와, 이거 좋네.
우와.
어?
9월 1일 화적연 캠핑장 가는 날입니다. 남편 퇴근 시간에 맞춰 이동하려고 홀로 이동합니다. 이번에 새로 장만한 스노우피크 라이크 미니 사코슈. 가볍고 휴대폰 카드 넣기 좋아요. 평화로운 9월의 캠핑, 그리고 나비. 채광이 좋고 볕이 뜨거운 날씨. 녹양역에서 버스를 기다립니다. 기분이 좋아서 그런지 사물 하나하나 담기. 오빠 만나서 차에 탑승했어요. 캠핑을 2박으로 가는 건 두 번째입니다. 화적연에 도착했습니다.
맛있다.
포천시 한탄강 상류에 위치한 연못과 화강암으로 이루어진 명승지예요. 카즈미 비바둠 플러스 텐트. 이제 타프를 쳐볼게요.
짜라짜라짜 피카츄.
캠핑 가서 세팅 다 하고 시원한 맥주 맛은 정말 꿀맛. 셀카도 찍고 시원한 맥주도 마시고. 그리고 세팅하기 바쁜 오빠. 좋아하는 캐리그로우 피규어 꼭 저희 같아요. 텐트 안에는 야전 침대 2개 놓고 미니 테이블 놓고 쓰면 둘이 쓰기 딱 좋아요. 노을진 하늘도 너무 예쁘네요.
아니, 너는 왜 절을 하니?
피규어가 가벼워서 잘 쓰러져요.
아이고.
깨알 같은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제가 만든 이소가스 피카츄 워머예요. 스탠리컵이 맥주 마시기 좋아요. 보냉도 잘 되고. 밥 짓는 오빠. 이번 캠핑에는 인터넷으로 뒷고기를 사서 갔어요. 가격도 저렴하고 맛도 있어서 캠핑 음식으로 추천이에요. 집에 김치 싸와서 같이 구워 먹으면 꿀맛. 뒷고기 비주얼 예술이죠?
짜라짜.
라이스 쿠커 사고 세 번째 지은 밥.
세 번째 밥인가요?
맞습니다.
우와! 잘 됐어, 잘 됐어.
몇 번 지어보니 감 제대로 잡은 오빠.
오.
무뼈 닭발도 먹고
닭발. 짠.
엊그제 보름이었는데 아직도 다리 크고 예뻤어요. 퇴근하고 와서 텐트 치고 저녁 먹으니 금방 하루가 지나갔어요. 둘째 날이에요. 모닝커피로 시작해봅니다. 이 컵에 마시면 끝까지 시원해요. 캠핑 와서 아침에 눈 뜨자마자 시원하게 마시는 아이스 커피. 오늘의 아침은 짜파게티 트러플 오일. 캠핑 왔으니 아침부터 고탄수화물 섭취. 먹었으니 조금 쉬어야죠. 아이패드 드로잉 타임. 거북목 되겠다. 클래스 101의 배성재 작가 클래스 보고 그리고 있어요. 아이패드 드로잉도 계속 그리다 보니 느는 것 같아요. 좌 클래스 101, 우 방금 드로잉한 그림. 무언가 집중을 하면서 마음의 힐링을 합니다. 더워서 창문을 열어줍니다.
이번 캠핑은 결로가 좀 심했어요. 화적연 경치 구경도 해줍니다.
오빠! <laughs>
참 힐링되는 곳이에요.
빤스 보이는 것 같아, 근데 바지가. 아, 빤스가 있네.
이렇게 저렇게 자연 만끽 중.
그럼.
<laughs> 너처럼.
와, 이거 좋네.
우와.
어? 어이, 뭐야. 왜 나야. 아, 괜찮은데, 나. 좀 더 봐봐.
산책을 끝내고 돌아왔어요.
고수아트예요, 이게 고수아트. 이번엔 물을 좀 많이 넣었더니
밥 물을 많이 넣어서 라이스쿠커에서 물이 튄다는 오빠.
좀 튀네. 막창막창. 스탠리에서 연락 오게.
짠할래?
좋아. 아, 너무 맛있겠다. 미쳤다. 고소해 보여, 벌써.
짠.
짠. 나와 함께. 여기는 기름, 감자 튀기고 있어, 여기다가.
기름바닥?
감자튀김, 막창.
뜨거울 것 같은데?
괜찮아.
맛있다.
Good, good. 밥이 잘 됐나 모르겠네.
과연 완두콩 봐. 와, 너무 잘 되는데?
짜잔. 짜라잔.
콩이 하트 모양 아니야?
아.
텐트에 누워서 보면 이런 모습. 저녁이 되었어요. 저녁에는 또 뒷고기 타임. 지나가던 강아지 귀여움. 노을, 구름 멋지고요. 오뎅탕을 먹으며 하루를 또 순삭합니다. 두 번째 밤. 셋째 날은 따뜻한 커피로 시작합니다. 스노우픽 티타늄 컵 480ml 정말 좋아요. 화적연 캠핑장 참 좋았습니다.
화적연 캠핑장 안녕.
한탄강 지질공원 지오파크에 들렀어요. 예쁜 비둘기낭 폭포를 보러 왔습니다. 흔들다리도 이번엔 멀리서 구경하고 허브 카페도 갔다가 찜질팩 서비스도 받고 망향 비빔국수 본점에 왔어요.
와, 엄청 커.
비빔국수랑 잔치국수.
맛있겠다.
맛나게 먹고 집으로 갑니다. 크림 파스타로 하루 마무리. 9월 캠핑을 한 달 뒤에 올리네요. 앞으로는 편집을 빠르게 해보겠습니다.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피카츄 워머 만들기 영상도 조금 첨부할게요.